안녕하세요. 두루머리 산삼의 수막입니다. 지금 이제 산행 거의 중반부라 거의 많이 지쳐 있습니다. 그런데 아, 지금 여러분과 여러분께 노루궁뎅이 버섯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아, 노루궁뎅이 버섯은 아, 모기가 달려드네요. 땀 냄새를 맡고 모기가 달려듭니다. 마치 노루, 하얀 노루궁뎅이처럼 정말 생겼다고 해서 노루궁뎅이 버섯이라고 하는데, 아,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노루궁뎅이 버섯 주로 활엽수에 많이 붙어서 살고요. 음, 참나무 이런 데 있습니다. 고도는 거의 상관이 없습니다. 낮은 데부터 높은 데까지 골고루 붙어 있습니다. 사람 손이 안 타면 되고요. 아, 모기가 정말 너무 심합니다. 빨리 빨리 영상을 돌리고 궁뎅이, 노루궁뎅이 버섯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노루궁뎅이 버섯이 있습니다. 아, 지금 제 키보다 약간 높은 데 있어서 따기가 애매합니다. 아, 크기도 거의 사람 머리만 합니다. 상태도 좋고, 아, 모기가 너무 달려드네요. 지금 여기 보면 여기 있죠. 크기도 아주 상당히 좋습니다. 지금 제가 손이 이렇게 뼈보면 어우, 겨우 손이 달랑말랑 하는데요. 크기는 이 스틱과 비교해보면 어, 크기가 어느 정도인지 아마 가늠이 되실 겁니다. 크기는 상당히 큰 편입니다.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뭐 상, 상한, 상한 것도 없고, 좋네요. 이렇게 생기십니다. 정말 노루궁뎅이 버섯입니다. 왜 보면 정말 노루 엉덩이처럼 통통한 엉덩이에 있는 하얀 무늬처럼 생겼죠. 바로 노루궁뎅이 버섯입니다. 이게 하나 있으면 주변에 더 있을 수도 있는데요. 제가 조금 전에 좀 작은 거 몇 개를 땄습니다. 그랬더니 여기 아주 큰 게 하나 더 있네요. 크기를 한번 방금 땄습니다. 무게도 아직은 수분을 머금고 있어서 수분도 아주 굉장히 나갑니다. 크기를 한번 보시죠. 아주 손과 비교해보면 상당히 큽니다. 무게도 무출무출 나갑니다. 상태는 아주 좋습니다. 아, 상태 좋네요. 야, 멋진 노루궁뎅이 버섯이었습니다. 아, 좋습니다.